나온 데 있죠?
네네.
싫잖아요.
네.
여기 있는 부분을 눌러서 올리셔야 돼요.
음.
그래야 얼굴이 그냥 계란형처럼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면 이렇게 돼요.
머리가 층이 많으니까 이제 못 기르겠더라고요.
음.
이제 파마를 말아줄 때 이분이 앞머리를 그 짧게 나오는 기장에 맞춰서 잘라준 거예요.
음. 아,
너무 짧다고. 그래도 뭔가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속에가?
네.
네.
이제 이게 매년 이렇게 반복이. 머리가 빠지니까 길게 앞머리를 못 길러내더라고요.
아,
제가 이거를 선물같이 받은 거예요. 사실 제가 내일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생일 선물 같은 거 <laughs> 연락이 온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딱 왔냐 그러고서는.
음. 여기는 없는데 또 여기가 몰려있어요. 다 내리면 이게 이쁜데 안 올려요, 고객님은.
네. 음, 저는
다 내리는 머리가 안 올려요. 향은 많이 안 자르다. 여기 너무 붕해 보이니까 이걸 다 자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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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르고 뒤로 넘어가게 쓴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서 쓸리면 리프컷 제 머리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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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머리에서는 그게 제일 이상적일 거예요. 뒷기장은 많이 자르시면 안 돼요. 잘못 자르면 나이가 더 들어 보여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음. 리프컷이야. 현실적으로는 그게 제일 좋아요.
네.
커트, 복부 중간. 오십 대 초중반이 어중간해서 나이가 잘못하면 나이가 되게 들어 보여요.
네. 아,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얼굴은 더 어려 보이시지만 아싸리 보이는 육십 대 중반에 있으면 그냥 제가 과감하게 잘라요.
네.
훨씬 더 어려 보여요.
음, 음.
근데 잘못 자르면 나이가 되게 들어 보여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오십 대 초중반이 그래요. 이게 자르면 보세요. 되게 이상해요. 없어.
음.
이게 있어야 돼요. 앞머리는 이렇게 하면 스타일이 항상 똑같아요. 안 돼요.
네, 네.
무조건 앞머리 내리셔야 돼요. 보세요.
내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순위를 하셔야 돼요. 어, 뒤에는 무조건 disconnection이에요. 근데 이분은 기장 자르면 안 돼. 어, 여기는 무조건 길게 냅두셔야 돼요. 자른 순간 나이가 되게 들어 보여요. 이게 머리가 있고 없고가 한 오 년 차이 나 보이세요.
네.
그럼 그전에는 머리 긴 적도 있었어요?
약간 제가 어, 이 정도 거의에서 조금 더 길어.
지금 정도.
네.
음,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떤 머리 잘라도 앞머리 지금처럼 방향이면 스타일이 안 나옵니다. 내리셔야 돼요.
음.
시스루처럼. 벌써 뒷머리만 잘라도 이뻐 보이는데 신기하다. 어, 진짜야. 훨씬 나아요. 벌써 이뻐 보여.
아, 그래요?
어, 이쁜데 벌써? 다시 납작하니까 이런 부분은 다시 disconnection, vertical로. 밑에 거 무시하고 이제 라인 있죠?
네.
이걸 다 잘라줘야 돼. 이걸 안 잘라주면 어, 바가지가 돼요. 큰 차이보다 한 끗 차이로 느낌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네. 네.
다시 disconnection. 지금은 손질하는 거는 그냥 에센스 바르는 정도만.
네, 네.
어, 괜찮은데? 이 스타일. 어, 느낌 나와요. 어, 괜찮다.
음.
어, 산뜻해요. 어, 이 정도 느낌 드네요. 납작해서 다 들어서 잘라.
음.
어설프게 자르면 더 뻗쳐요. 가르마 타는 순간 너무 들어 보이거나 내리셔야 되고.
아, 그래요?
어, 이쁘다. 어, 훨씬 낫네요. 그죠?
음.
제가 여기 손 안 댄 거예요.
네.
자른 순간 팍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싫으면 여기만 앞머리만 드라이로 좀 펴주세요.
네. 네.
라인을.
네.
그래야 조금 이뻐 보여요. 더.
음.
어, 앞머리 좀 누르셔야 돼요.
눌러요?
어, 그래야 좀 느낌이 나오고 뒤에는 드라이 안 해도 이뻐요.
아, 그래요?
발랄해 보인다. 어려, 어, 진짜 젊어 보이는데? 이렇게 앞머리만 피면 돼요. 앞쪽으로.
음.
이번에 어설프게 자르면 확 올라가. 아, 손을 대면 안 돼, 앞머리는. 앞머리 이렇게 라인을 펴주면 돼요.
네.
두상이 튀어나오셨죠?
네.
여기는 하지 말고 한 단, 두 단만 살리셔야 돼요.
음.
여기만. 뒤에는 드라이 안 하셔도 돼요. 컬 느낌 나게 제가 살려서 뒤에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 네.
그리고 앞머리 부분은 많이 하지 말고 폈잖아요.
네.
여기 한 단, 두 단은 연결해줘야 돼요. 연결.
연결.
이 아이롱 파마랑 똑같아요. 우리. 그래도 좀 더 이쁘게 하고 싶으면 한 가지 방법이 있긴 있어요.
네.
어, 드라이로 여기를 딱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서 올리셔야 돼요.
아, 손으로?
그러면 어, 그렇죠. 이거 튀어나온 데 있죠?
네.
싫잖아요.
네.
여기 있는 부분을 눌러서 올리셔야 돼요.
음.
그래야 얼굴이 그냥 계란형처럼 변해. 이렇게. 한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면 이렇게 돼요.
음.
달라지죠?
네.
이게 아이롱 파마밖에 안 돼, 이런 느낌은. 아이롱으로 이렇게 다 씻어 씻어 줄 수 있어요.
음.
아이롱. 근데 고객님은 일반 파마 못해요.
어. 저는
자체 곱슬이 더 살리셔야 돼요. 그냥.
음.
어설프게 뿌리하면 더 굵어 보이세요.
그게 곱슬이어서 생각보다 숱이 없는데 그 안에서 살아나더라고요.
그렇죠. 그걸 강조하셔야지.
네.
어설프게 하면 오른쪽은 괜찮은데 이쪽에 숱이 많아요.
네.
여기는 드라이 숱을 좀 쳐줘야 돼요. 어우, 뒷머리 예쁘다. 뒷머리가 이렇게 자체 짧으면 되게 촌스러워. 이분은. 봐봐. 짧으면 안 돼요. 그럼 길어서 그냥 냅두셔야죠. 이렇게 길게. 자, 마지막!
손가락을 어떻게 움직여야지 저렇게 될까?
아,
<laughs> 아, 예뻐요.
너무
<laughs> 아, 동건쌤은 눈이 되게 예쁘시네요.
아, 왜 다 그러지?
아니, 그냥 그거 봤을 때 몰랐는데 딴 거는 다 비슷한데 눈이 되게 예쁘시네.
어.
생각보다 되게 귀여우신데요?
아, 머리 스타일이?
아니요? <laughs> 얼굴이.
아, 뭐야.
얼굴이 되게 귀여우시다. 그냥 그 봤을 때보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현실은 이게 제일 나아요.
아, 네. 네, 맞아요.
현실 머리는 이게 꽂히는 게 여긴 드라이 안 한 거 제일 나아요. 이게.
네.
어, 이쁘다. 오십 대 초중반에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
네.
그때가 스타일 잡기가 좀 어렵거든요.
아, 네. 맞아요.
음, 여기까지. 어, 좋아요. 다 하고 나서 여기를 잡아서 일 센티미터 올리셔야 돼요.
음, 올려서?
이렇게. 많이 말고 살짝만 뿌리시면 돼요. 달라 보이죠, 위에가.
네.
이거는 스프레이 뿌려서 그래요. 어, 깜짝 놀랐어, 순간.
네.
아, 어, 너무 달라져서 깜짝 놀랐어.
네. 아,
어때? 뒤에는 드라이 그냥 안 했어요. 그냥 파밖에 살려서 그대로 냅둔 거예요, 이렇게.
그러네요. 어.
그냥 자른 게 아니고 여기는 속에 짧고 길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뻗치게 돼요. 그냥 측내면 안 되고 짧고 이렇게 하셔야 이렇게 뻗치게. 이거 없으면 되게 이상해요.
네. 네.
어, 너무 이쁜데요? 세련돼 보이시네요. 다 올리치면 이렇게 치면 나이 들어 보이세요. 근데 고객님 이게 없으면 나이 되게 들어 보여요.
네.
이게 좀 있고 뻗치게 하고 여기는 짧게 자르고 이게 덮은 거예요.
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러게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네.
애기를 올리고.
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너무 이쁘다. 이렇게 잘 뻗치게 이렇게.
네.
어, 이 커트 스타일이 원래 그래, 이렇게.
잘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가세요.
네.
감사.